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우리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또 나왔습니다.
예, 내가 오늘 그대하고 할 거는 최근에 그 뭐 새조선 그, 그 반체제 단체 새조선 그 성명문도 나오고 실체가 있는지 새조선이라는 게 있대.
새조선?
외국에서 조직된
아니 그때 무슨 아니 뭐, 아, 그, 그, 저 김정남의 아들 그, 그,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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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어, 자유, 어.
아 김한솔이 그 그때는 천리마 민방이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변해서 자유조선 됐다가 그건 어디 간지 없고 지금 새조선이라는 게 남았거든.
김, 뭐, 그 사람들이 업그레이드 시켜서 새조선을 따로 만들었나?
에, 그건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가 북한 내에서 반체제 액션이 없다고 볼 수 없거든.
<laughs> 예.
북한 주민사회에서.
아, 그럼 뭐, 나 같은 사람이 거기 북한에서 살았는데, 그런 있지.
응. 그, 근데 우리가 북한 주민사회에서 음. 북한 주민들이 반체제 액션을 하는 데서 가용 가능한 수단과 방법 분명히 있었거든. 우리가 지금 보면. 음. 그게 뭔가 투서, 여기를 말하면 대사보 붙이기요.
응.
이런 거 아니에요. 음. 여기에 대해서 잡아내기 위해서 북한 당국이 불시 조심하시면 너도 비상검열을 하잖아.
내가 살 때에 보면, 적적으로 뭐, 김일성에 대해서 이, 이 투서가 아니고, 우회해갖고, 그, 그 당 간부 새끼들 투서를 갖다 붙인단 말이야, 바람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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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쁜 간부라고 신소에도 받아들이지 않고 신소 잘못했다면 죽을 것 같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 어, 이거로 말하면 투서지.
음,
거기서 뭐, 뭐라 그러냐면, 낙서라고 나와, 낙서?
낙서. 음.
그 불어난 낙서라는 말이야.
그렇지. 낙서라고 그러지.
그게 북한 주민들이 김일성 정권을 반대해서 할 수 있는 행동이 그거란 말이야.
맞아. 음.
뭐, 김일성을 타도하자. 이런 건 못 써요.
못 써. 근데 어떤 일이 있었나? 내가 겪은 사건이 하나 있거든. 김일성이 돼지기 전에 구십 년대 초에 들어가서 봄철에, 봄철에 얼마나 바람 많이 불어. 음. 먼지도 많거든, 북한에. 그 모내기철에 당일 동원, 고종 노력 동원 계속 나가잖아. 음. 당일 동원 나가는 거는 그때까지만 해도 버스를 보장해줬다고. 평양시 어디면서 그 조직된 버스가 와가지고 식구소 그 농장까지 가서 부려놓는 그런 일이 있었거든. 그런 시스템이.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누가 새벽에 북한 버스 청소할 데도 없어. 이게 뒤, 뒤유리지 수입산 북한 버스거든. 그 뒤유리 먼지에 거기다 누가 뭘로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 먼지에다 글을 썼어.
음, 뭐라고?
김일성 죽어라 하고. 음. 근데 이걸 누구도 발견 못한 거야.
그래서 이거 다 실어가고 실어오고 했는데 해가 떠서 햇볕이 하니까 그게 그렇게 두두, 두드러지게 보인 거요. 그거 몰고서 평양시로 돌아온 거요, 그놈의 버스가. 그래서 그때 불시 그 방향으로 나가는 모든 노력동원자들, 그 길에 있는 모든 주민들 불시 필적 검열을 했거든.
음,
우린 그거 몰랐댔거든. 근데 갑자기 교시 말씀 노트를 걷어가더라고. 그건 집에 안 갖고 다니고 사무실에 계속 오니까. 교시 말씀 검열은 자주 하거든. 졸면서 쓴 게 없는가, 망탕 쓴 게 없는가, 정리정령 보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하는 건 필적 검사거든. 그때야 우리가 알았다니까. 세상에 그런 대담한 녀석이 다 있나 하고.
음, 그건 진짜 뭐, 그 대단한 사람이네.
응. 이건 실제 있은 일이요.
그럼 북한은 그 다 비포장도로니까 버스 뒤, 버스 뒤에 먼지가 쫙 안, 안, 항상 그래요.
응. 뭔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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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북한의 버스는 그래.
안 보이던 게 해 뜨니까 다 보이더래.
그러면 그 누가 그,
아, 그, 못 보지.
그 탄 사람은 못 보지. 그, 예, 응.
뒤에 볼 일이 없지. 평양시에서 투서, 낙서 이게 많은 것 같아. 일 년에 한두 차례씩은 꼭 그 긴급 필적 감정을 하거든. 교시 말씀 노트를 걷어다가. 이게 조항, 나름의 조항 방식이야. 잡아냈단 말은 못 들어봤거든.
뭐, 그 필적 검사해서 찾기가 좀 어려운 모양이에요.
응. 아니래. 지금 군보위 사람은 이름을 바꿨다 그래. 그때 당시에는 군보위부라 그랬는데 오 층짜리 아파트에 우리 아버지네는 삼 층이고 이 층 일 호에서 사는 대사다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상좌부터는 고급 간부거든. 가정혁명에 걸려도 그 체벌되고 전장 잡아떼는데 바지 비끼는데 이 사람은 못하는 거야. 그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밤에 두 분이 주고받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 아버지가 그, 그러시더라고. 아, 이 층 일 호집 세대주는 누구도 못 된대. 왜 못 되는가? 이 사람은 필적 감정의 대가래. 소련에도 투서가 많은지 소련까지 출장 필적 감정을 간다는 거야. 이 사람 없으면 안 된대. 필적 검사에서. 이게 칠십사 년 내가 대학 다닐 때니까 칠십사 년도 일이거든. 그거 딱, 딱 재고 버티지 않아서 그러지. 내가 그 팔십 년대 십삼 차 축전 끝난 다음에 화폐 개혁을 순간 해쳤잖아. 내 집에서 나와서 옥류교 건너서 직장 갔는데 아니 어젯밤에 화폐 교환을 해버려서 무슨 화폐가 된 김일성의 화상이 그려져 있는 그 돈이 구겨져 있더라고, 땅바닥에. 그래서 주워서 쭉 패니까 누가 대변을 보고 뒤집개를 하고 버렸더라고. 음. 길바닥에다가. 그래서 책가닥 났어.
그렇지.
이것도 조항이거든.
북한이 정권이 생겨갖고 아마 화폐 교환을 아마 몇 번 했어요.
음, 걔 몇 번 했지.
몇 번 했는데 내가 생각나는 건 팔십 년대 초에 한 번 하고, 그리고 구십 년대 초에 한 번 하고,
응, 응. 그 후에 또 했대.
어, 그 우리 건너온 데면 또 했겠지.
응. 그 이, 이런 것만 봐도 투서, 삐라붙이기, 낙서 이게 많거든. 그리고 이제 이게 필적 검사에서 다 잡아낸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노동신문이지.
음,
노동신문을 글자를 따서 붙여가지고 투서를 한대.
음.
근데 이게 더 잡기가 쉬운 게 노동신문 배포 대상이 딱 있거든.
그래.
노동신문 부스는 특정된 사람들만 나가고 직접 음, 어, 출처를 캐면 이건 잡히게 돼 있거든.
그래, 세포비서 이상만 보잖아.
이거는.
하긴 뭐 북한은 없는 제도 만들어내는 데니까 그 뭐 강제로 저 뭐 전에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 강제로 저 뭐 진술시키는 거에 많아 북한에.
어, 그렇지. 음. 많어. 이게 투서가 많거든. 체제, 당정책 비난, 김일성 죽어라 하듯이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 나는 겪었으니까 그거 있고, 그 다음에 간부 개별적 간부 비판, 저 체제 반체제로 딱 보거든, 김일성 족속을.
그렇지. 당 일꾼 욕하는 건 그 김일성 욕하는 거로 돼, 돼 있단 말이야.
그렇지. 실현이 당이니까.
어, 그 당 내가 살 때도 보면
음.
그 뭐 뜨문이 그런 게 그런 게 붙어요. 어느 당 간부 누구 뭐 뭐 첩이 몇 개고, 어?
<laughs>
밤마다 뭘 갖다 주고 이런 걸 그 이만한 그 저 저 종에다 어 붙여놓고 소주 붙여놓고
어. 저기 써서. 그런 것도 많이 있어. 주민들도 간단한 사람들이 아니오.
말하자면 우회적으로 김일성을 비방하는 거지.
응. 그래 비방하는 거지. 이거 김일성 족속 동상까지 파괴 이런 거, 그거 그, 저, 그 진짜 거기에 낙서하고 몸을 뿌리는 것까지는 아니래도 지방이건 평양이건 특히 평양에 많거든. 이게 결사를 못해도 개개인이 원한이 많다는 거요.
그래.
근데 내가 물어봤거든, 우리 아버지한테 한번. 왼손으로 글 쓰고 이게 찌그러지게 해도 찾아낼 수 있는가? 우리 아버지 말씀에 그 사람 고유의 비체가 있대. 발가락에 끼고 쓰던 왼손으로 쓰던 누워서 쓰건 관계없이 딱 잡아내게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
어, 그래?
응.
북한에 그런 그런 기술이 다 있어?
저 독재 국가들은 그런 것만 발전시켜.
아,
본성적으로 목숨 걸고 발전시키니까.
어, 그런 일이 나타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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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 일꾼을 모함하는 그, 그런, 아, 모함이 아니지.
응.
이건 실지.
이승 걸 하는데도 저 체제는 모함이라고 딱 해놓으니까.
어, 하는데도, 어, 그걸, 그 범인을 잡기 위해서 필적 검사를 한단 말이야.
응. 다
어떻게 해냐면 조직별로 해요.
음, 맞아.
당원은 당 기관에서 하고 산하청원은 또 산하청원에서 하고, 어?
음, 음.
그렇게 하고 그거에 다 보입에 직결된단 말이야.
그렇지. 만약에 교시 말씀 노트가 없다면 생활총화 노트라도 내라 그래. 필적 검열하겠다고.
아니 북한 사람 치고 뭐 확연해놓은 교시 말씀 노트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필적 대조란 말은 일절 안 하거든. 그래서 검열한다 그래.
아니 난 들었는데.
우리 스스로가 하도 오래 살다 보니까 그걸 알한 거야. 듣거나 알한 거야. 음. 그렇지만은 공식 필적 감정 때문에 한다. 이 말은 공개적으로 한 적이 없잖아.
음, 근데
음,
북한의 일급기업소나 무슨 뭐 시당 책임서급 도당 뭐 이, 이런 새끼들은 다 그 김일성의 그 명함시기를 받았거나 그 김일성의 교시를 받은 놈이라, 김일성의 그, 그, 그거를 받은 놈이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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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근데 그 놈을 투서하니까, 그러니까 그걸 무조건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 북한 당국으로서는.
음, 음. 표장. 이삼 년 전에 평양에서 살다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분한테 물어봤거든. 옛날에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심이 심하면 걷어간대, 교시 말씀 노트를.
음, 그럼 필적 대상으로, 필적 대상, 어, 어, 감독은.
필적 감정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쥐압돼서 간판을 올리지 않았을 뿐이지 개개의 주민들이 불평 불만이 어떻게든 이제는 표출하는 빈도가 높아지고 그 수량이 많아졌다는 것도 아니요.
음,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렇게 봐야지. 그러니까 개개인이 투서, 빌어붙이기, 낙서.
음.
그러니까 북한은 이거를 등삭이라든가 인쇄기를 사용할 수 없으니까 음. 투서 아니면 노동신문을 따서 붙여서 그렇게 뿌려놓거든.
음, 근데 보통 북한 사람들이 그 화장실에다 많이 하거든?
화장실에다 많이 하지.
응, 화장실에다가. 왜냐면 북한은 개개인은 집에 다 그 화장실이 없으니까 공중 화장실이 다 사용하잖아.
음. 어, 공중 화장실이 많이 음.
그러니까 거기 가서 많은 사람들이 뭐 화장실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없지.
그러니까 화장실에다 <laughs> 낙서를 많이 해요.
음, 맞아. 화장실에다도 그 당정책 비난 낙서를 많이 하거든.
어, 그래.
그래서 저는 그 새조선 그거 뭐 신빙성은 별로 없지만은 그렇게라도 북한 자유화를 위해서 성명서를 내고 투쟁한다고 공개하는 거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 세조도란 사람들이 그 탈북자 위주요? 아니면 우리 그,
그건 몰라. 근데 이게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음. 거기 아마 탈북자들도 있, 있겠지, 있겠지.
있을 거야. 탈북자까지 망라된 외인 부대일 수 있어.
그래.
음, 이렇게 한번 북한 주민 사이에 저, 저 공포로 꽉 짓누른 저 사이에서도 북한 주민들의 저항정신, 개개, 개개인의 저항정신은 투서, 낙서 이런 데에 대해서 일 년에도 한두 차례씩, 적게는 많게는 다섯 여섯 차례씩 필적 감정에 돌입한다는 거, 이것만 봐도 알 수 있거든. 난 그래서 북한이 자유화된다면은 누구도 어느 주민도 그때는 당당히 말할 거예요. 나는 김일성 족속을 속으로든 뭐든 이렇게든 저렇게든 표현적으로든 행동적으로든 반대했다는 거 너나 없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지금은 뭐 세월이 많이 흐르고 또 음. 중국이 개방을 했기 때문에 그게 여파를 많이 받아서 사람들이 그 우리 이삼십 년 전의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음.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지금은 더 많을 거야.
음.
그러니까 휴대폰 뭐 모든 거를 진짜 그렇게 딱 전화 받을 그 기능, 그 다음에 뭐 세계와 더불어 뭐 이게 딱 고정시켜놓고 온 다른 용도는 못 쓰게 하잖아. 인쇄기, 등사기 같은 거는 몽땅 그 한 번 쓸 때마다 이거 대장을 써가지고 그러잖아. 비밀경찰, 공개경찰 다 승인이었잖아.
아니, 그 복사기 같은 건 개인이 소유를 못하게 그거 못하게 돼 있어요.
개인이 소유를 못하고 기관인 경우도 그래.
기관도 부, 북한에는 그 복사기 쓰는 기관이 따로 있어요.
음. 따로 있지.
무슨 공장이면 공장, 군당이면 군당에 기호실이라는 게, 어?
음. 어쨌든
기호실이라는 게 딱 한 대 있지.
등사기, 복사기는 개인이 소유 못한다.
아, 아니, 소, 소유 못해요, 그건.
기관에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거 쓰는 것조차도 등록을 딱 하고 쓰거든.
그럼 등록을 하고 써야지, 그건.
그걸 막겠다고. 이렇게 또 한번 이 새조선 그과 관련해서 북한의 저항 정신에 대해서 가늘지만 길게 끈질기게 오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반 김일성 족속 체제에 대한 정서는 맹맥히 보이지 않지만 흐르고 있다는 거, 이거를 우리가 대변을 주는 것.
아마 내가 지금 느껴보면, 음. 김일성의 이 체제와 하고 같이 가는 그, 그 뭐, 뭐, 기득권 몇 년들만 내놓고는 일반 뭐 하급 간부부터 뭐 백성들은 다, 다 기, 그 김씨 정권을 다 싫어할 거예요.
기득권? 그렇지. 음. 예. 그거 어떤 것도 취할 수 없으니 그렇게 사는 거지.
그래.
그래서 우리 Pyongyangmansa 이렇게 열심히 김일성 족속만 펴면서 북한 자유화를 앞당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북한 내에 있던 북한 밖에 있던 북한 주민들도 기회와 어떤 환경이 되면 Pyongyangmansa를 꼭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음.